밀려오더라고요. 아, 이렇게 예쁜 선물을 주셨었구나 저한테. 그래서 시부모님한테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laughs> 네. 그런 옷 한 벌에도 이렇게 많은 추억이 서려 있고 또 어, 되, 되돌아보면서 많은 생각을 또 하게 되더라고요. 음, 우리가 받은 것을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걸 받았잖아요. 음, 정말 옷만 받은 게 아니라 우리가 살 수 있는 이런 넓은 음, 이런 집도 받, 음, 받았을 뿐더러 또 공기 예쁜 이런 음, 잘 먹고 살 수 있는 이런 좋은 환경도 우리가 그저 거저 받은 것이잖아요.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다 감사하면서 하루하루 생활하고 또 이렇게 명절에 만나실 때 또 자손들 많이 만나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가진 이게 세배도 하고 덕담도 많이 나누시겠지만 우리가 가진 신앙을 또 우리 후손들에게 또 전달할 수 있는 좋은 그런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음, 사랑방에서 순서를 맡으셨고요. 아, 사, 제목은 사랑방 인터뷰인데 한 분 한 분 돌아가시면서, 아, 세 분이신가요? 이렇게 미리 말씀드렸던 그런 음, 조목들을 조영순 집사님께서 인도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장로님 나오시기가 힘드셔서 아, 아, 됐나요?
앞으로 나오시면 아, 한가요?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사랑방 순서입니다. 네, 네, 네.
바짝 대고 하세요.
저희 어, 안 교장님께서 어, 가장 좋아하는 찬미, 또 가장 좋아하는 성경절, 또 가장 좋아하는 것들을 이렇게 할머님들께서 또 어, 말씀해 주시면 어떻겠냐고 그렇게 말씀하셔서 네. 어, 오늘은 어, 강혜숙 집사님은 찬미로 네, 가장 좋아하시는 찬미 말씀하시면서 네, 찬미를 불러주실 거고요. 또 지향자 집사님, 어, 김재신 집사님, 김재신 집사님은 성경, 성경절 마음에 꼭 담고 계시는 성경절 말씀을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향자 집사님께서는 정말 하시고 싶으신 말씀을 네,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사랑방 순서는 네, 그렇게 꾸며봤습니다. 네, 강혜, 강혜숙 집사님이 요 마이크 아, 앞으로 오셔서 네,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주 틀을까요?
사십이 절.
사십.
이 장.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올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예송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속이나 푸르른 깊은 산에 지저귀는 저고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땅에 보내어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사 내 모든 죄를 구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집사님, 이 찬미, 이 찬미 선택하신 게 어떤 생각에서 선택하신 거예요?
네. <laughs> 내가 살아오면서 진짜 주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를 너무너무 잘하셨다 그런 생각 들어서 가끔 잘 불러요.
네. 아, 그러세요?
아,
네. 저희 사랑방에서 음, 뵈면 교과 공부 시간에 집사님이 진짜 열심히 공부를 하세요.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시는데, 어, 어, 고문식 선생님 오신 이후로, 네, 그 다음에 또 말씀에 대한 그런, 어, 그 저희가 배우면서 진리를 깨달으시면서, 아유, 난 이제 두렵지 않아. 너무 감사해. 너무 좋아.
마음, 마음도 부자야.
아, 이런.
그러니까 부자야.
<laughs> 아멘.
마음이 그 부자야.
<laughs> 네, 저, 전에는 많이 두려워하시고 좀 그러셨는데 이제는 난 두렵지 않아. <laughs> 요즘 많이 교과 공부 시간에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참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오늘 이 보라색 앞에 있는 꽃하고 집사님 한복하고 너무 잘 어울리시죠? 너무 예쁘시죠? 네, 감사합니다.
아멘. 네.
네. 어, 김재신 집사님이라고 지향자 집사님께서는 좀 앞에 나와서 계시기가 좀 힘드신 것 같고, 이 꽃이 앞에 있어서 또 이렇게 키가 그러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이크를 김재신 집사님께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성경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대시고, 가, 가깝게 대시고, 마이크를 가깝게 입에다가 바짝.
조금 가까이 계시고 이렇게.
하나, 먼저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 말씀을 할 수 있도록 예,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시편 이십삼 편을 항상 좋아했어요.
아멘. 예.
그래서 그 말씀을 한번 <laughs> 읽으려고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풀, 푸른 풀밭에 뉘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
아멘.
다 외워서 하셨어요.
집사님이 다 외우셨어요. 시편 이십삼 편. 저희 사랑방에서는 어르신들께서 신현희 집사님, 지양자 집사님, 김계신 집사님 세 분은 시편 이십삼 편을 다 외우고들 계세요. 얼마나 어린아이들처럼 입을 맞춰서 하시는지 갑자기 그 생각이 <laughs> 납니다.
나는 또 그새 잊어버렸어.
네. 네. <laughs> 집사님, 시편 이십삼 편. 네. 왜, 어, 어떻게 이렇게 하시길, 그러니까 정하신 그 이유가 뭐세요? 네.
그냥 좋아서.
아, 네네.
<laughs> 그리고 전부터도 이제 집에서 이제 예배를 드리게 되면 또 우리 사위가 와가지고 항상 <laughs> 그 말씀을 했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좀 외우기가 쉬운 것 같았어요.
음. 네. 네. 아, 저희가 알다시피 시편 이십삼 편, 아니 시편 중에서 가장 백미가 시편 이십삼 편이라고. 그래서 저희가 우리가 눈 감을 때까지 시편 이십삼 편 꼭 외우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우리가 마지막, 어, 이렇게 우리의 생을 마감할 때까지 또 그 말씀을 기억하자고 또 그렇게 많은 말씀들을 서로 나눴는데 갑자기 유정호님이 생각이 납니다. 유정호님 방문을 가면 네, 우리가 시편 이십삼 편밖에 그 몇 절, 한 절 요렇게밖에 말씀을 못 드리고 그 오게 되는 거예요. 그 한 절이라도 외우고 계시라고. 근데 네, 외, 외우고 계셨던 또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던 모습이 갑자기 시편 이십삼 편 보니까 생각이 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은 지향자 집사님께 마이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이 마이크를.
네, 지향자 집사님께 마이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저는
처음 성경 말씀을 들었을 때 그 성경 말씀을 낭송하고 싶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리 또 나를 믿으리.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저는 처음 성경 말씀을 삼육대 교목으로 계시던 송곤 목사님께서 저희 집에 오셔서 처음 성경 말씀을 봉독하신 말씀이 지금 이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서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이요. 그거는 제 마음에 항상 담겨 있습니다.
아멘.
뭐 성경책을 처음부터 성경책도 없었고 저는 불자였습니다. 집안이 다 그래서 성경 말씀이라는 말씀 자체도 몰랐는데 이 송곤 목사님이 오셔서 처음 성경 말씀을 제게 읽어주신 말씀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부터 삼 절입니다. 결국 지금 생각하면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그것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멘.
그래서 늘 그리운 사람이 있을 때마다 이 성경 말씀을 저 혼자 외고 또 외고 그러면서 그리며 살고 있습니다.
아멘.
아, 네. 집사님. 아, <laughs> 하나님께 뭐가 참 감사하냐면, 네, 저희들 모습도 네, 다르고 또 사는 환경도 다르고 처한 그런 모든 것들이 다 다르고 어쩌면 이렇게 다양하게 그런 삶 속에서 또 개성을 주시고 어, 우리의 모습들이 다 다르지만 어, 한 곳을 향해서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게 하시는지 참 그게 우리들의 경험의 노래, 또 우리들의 그런 하나님께 찬양 어, 드리며 우리의 심령을 토해낼 때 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어, 때를 따라 진짜 아름답게 하시고 또 때를 따라 필요함을 또 공급하시는 어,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면서 저희 사랑반 음, 음, 반은 요즘 아, 네, 너무 감사한 게 오늘 저희 사랑반 순서에 어, 실상 신현희 집사님이 이 개월 넘게 못 나오셨던가요? 제가 지금 그게 저긴데 이 개월인가요?
일 개월.
일 개월인가요? 일 개월인데 <laughs> 되게 오래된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근데 오늘 이 안식일에 딱 들어왔는데 네, 신현희 집사님께서도 앉아 계시고 또 어, 아흔네 살이신 우리 지향자 집사님, 또 구십이 가까우신 우리 김재신 집사님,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말씀을 이렇게 외우고 계시면서 어, 또 인생의 삶의 그런 이렇게 좌표로 마음속에 담고 계시는 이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답고, 우리 사랑반 어, 또 교과 공부를 할 때 서로들 진리를 진리 안에서 또 겸손하게 또 겸손함으로 또 온유함으로 말씀을 배우시면서 진리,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우리 사랑반 어르신들이 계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저희 찬양반 순서를, 아니 사랑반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순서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어, 이렇게 마음이 훈훈해지고 이렇게 오랜 신앙생활 연륜에서 오는 깊은 지혜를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순서를 이끌어주신 조영순 집사님께 감사드리고요. 이 시간에는 헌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헌금 이재순 집사님, 김재신 집사님, 안시선 장로님, 또 목사님 가족분 감사헌금 드리셨고요. 또 강승섭 장로님, 김영희 집사님 감사헌금 드리셨습니다. 이제 어, 어, 생일 당하실 분은 없고요. 헌금과 교과 공부를 위해서 목사님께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늘 아버지, 무서, 매서웠던 추위가 물러가고 또 한국 고유의 명절 설날을 앞두고 따뜻한 날씨를 주시며 또 오늘 행복한 안식일 아침 예쁜 한복으로 차려입고 하나님 성전에서 또 각 가정에서 안식일 예배를 드리게 도와주셨사오니 그 은혜 감사드립니다. 저희처럼 이렇게 축복을 많이 받고 하나님의 돌보심과 은혜를 받은 나라와 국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한국 고유의 명절 설날을 맞이하여 조상들께 감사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먹이고 입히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설날 연휴가 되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또 한편 먹을 것이 없고 세배드릴 부모님이 없고 사랑하는 자녀가 없는 그런 불쌍한 가족들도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만 행복하게 또 기름진 음식을 먹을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외롭고 또 가난한 이웃은 없는지 되돌아보고 그들에게 사랑과 온정을 나타내는 그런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설날이 되도록 저희에게 넓은 마음과 너그러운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노원교회의 사랑반 어르신들을 존재하도록 지켜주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정에는 어른도 있어야 하고 또 어린아이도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사랑반 모든 어르신들 그 생애와 또 앞으로의 생애에 축복하여 주셔서 모든 질병과 사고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시고 자녀들과 교우들의 섬김과 사랑을 받으시면서 더 행복하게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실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사랑반 어르신들 앞길 위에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사랑반 어르신들을 부모님처럼 존경하고 섬기시는 우리 조영순 집사님과 또 안시선 우리 교사 장로님께 한량없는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두 분의 헌신과 봉사를 통하여 더 사랑반 반원들이 화기애애하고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사랑반이 되도록 모든 지도자와 반생들에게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감사 예물을 드린 많은 가정들이 있습니다. 이 귀한 예물을 받아 주시옵시고 항상 저희들의 삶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각 반으로 나뉘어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연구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감동을 주셔서 교사와 학생들이 서로 대화하면서 유익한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는 귀한 성경 연구 시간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